거예요. 왜냐하면요, 그분이 하시는 그 단체가 하시는 사역이 그 나라를 바꾸는 일 과정까지 들어가시기 때문에요. 한국 교회에서 supporting하는 그룹들이 그분의 중요성을 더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이것은 한국 선교의 축복이다. 전혀 걱정을 하지 마시라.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네네. 이런 모든 논의들이 사실은 이제 구월 이제 우리나라의 그 로잔 대회에서도 사실은 굉장히 구체적으로 이야기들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문 선교사님 아무래도 이제 주최 측이잖아요. 우리가 한국이고 이제 논의들 중에서 참 많은 이슈들이 있겠습니다만 이 비서구권 중심의 그리고 현지 중심의 이 선교에 대한 이야기들도 논의가 많이 될 것 같은데요.
네. 음.
로잔 대회 개최가 이런 새로운 방식의 비서구권 선교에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을까요?
예, 전 세계에서 오천여 명이 참여를 하게 되어지는 아주 큰 대회이니만큼 무엇보다도 비서구권의 지도자들이 많이 참석을 하세요. 그리고 지금까지 삼 차 대회에서 진행했던 프로그램과는 좀 사뭇 다르게 각 테이블에서 많은 이야기들을 서로 주고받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거든요.